예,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인천시장 박남춘입니다. 예, 온라인 시민청원을 통해 벌써 두 번째로 인사를 드립니다. 이번 청원은 청라소각장 폐쇄 이전 요청건입니다. 시정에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온라인 시민청원에 뜨거운 관심으로 참여해 주신 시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예, 먼저 인천 서구 주민들께서 지난 수십 년간 여러 가지 환경시설로 인한 고통을 감내해 주신 것에 대해서 깊은 감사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삼백만 도시 우리 인천은 인구가 증가하고 주거문화와 생활 패턴이 변화되면서 생활 폐기물 발생량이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소각장 등의 환경 기초시설을 확충하고 매립 폐기물을 줄여 환경오염을 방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당면 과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청라 소각장은 지난 이천일 년 당시에 폐기물 발생량을 감안해서 오백 톤 역량으로 설치 가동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고발열량 가연성 폐기물이 지속적으로 증가하다 보니 용량이 포화 상태에 이르는 추세이고, 또한 설비 노후화에 대한 대안으로 첨단 환경기술이 접목된 새로운 소각설비 도입이 절실히 요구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경오염 물질 배출을 최소화하면서 안정적으로 폐기물을 처리하기 위한 선제적 대안 마련이 시급히 요구되고 있습니다. 시민들께서는 미래 세대의 건강권과 환경권 측면에서 청라 소각장의 폐쇄 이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선 청라 소각장 당초 기본계획은 증설에 방점을 두는 시설 현대화를 전제로 마련되었으나 관계부서와 전문가 등에게 재검토를 지시했고 기본계획을 수정했습니다. 폐기물 감량화 방안, 용량 및 증설, 폐쇄, 이전 여부 등이 포함된 청라 자원순환시설 현대화 사업 타당성 검토 및 기본계획을 통해서 종합적인 사업을 추진하도록 지시했습니다. 추진 과정에서 민관협의체인 클린서구 환경시민위원회 등 전문가와 시민들이 참여하는 위원회를 통하여 다양한 의견 수렴도 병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천시는 향후 건설하는 환경기초시설에 대해서 최첨단 기술을 적용하여 환경오염 배출을 최소화하는 가장 안전한 시설로 운영하는 것을 기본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러한 환경영향시설은 시민이 수용하느냐의 여부, 즉 수용성이 핵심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시민들이 원하지 않으면, 시민들이 수용하지 않으신다면 사업은 강행하지 못합니다. 시민들이 수용하지 않는 사업은 절대로 추진하지 않는다는 것이 저희 시정 원칙입니다. 그렇다고 해도 대화는 필요합니다. 시민 여러분과 함께 의제를 공론화하고 충분히 협의해야 민주주의입니다. 시민 여러분, 머리를 맞대고 함께 숙의해 주시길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폐쇄나 이전 역시 대화와 공론화가 필요한 사안입니다. 증설을 목표로 사업을 강행하지 않을 것이란 점 다시 한번 밝혀드립니다. 클린서구 환경시민위원회와 다양한 시민 여론 수렴 절차에 참여하셔서 소각장뿐만 아니라 서구의 여러 환경시설에 대한 종합적인 대책 마련을 위해서 함께 해주시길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올해 삼월이면 수도권 대체 매립지 용역 결과에 따라 수도권은 물론 우리 인천시 환경정책의 대전환이 이루어지리라 생각합니다. 인천시는 지난해 십일월 서구청에서 당정협의를 통해 서구 환경 개선 등을 위해 구백육십팔억 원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우선 가좌, 원당, 불로 복합체육관 건립비 사백팔십삼억 원을 지원합니다. 환경개선비 사백팔십오억 원으로는 약속드렸던 미세먼지 저감 차량 구입, 쓰레기 수송도로 환경정비, 악취 미세먼지 통합관측센터 구축 등을 순차적으로 이행해 갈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은 서구가 달라지는 원년이 될 것입니다. 서구의 환경이 획기적으로 달라지도록 인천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함께 공론화해서 더 좋은 대안을 함께 만들어낼 수 있도록 부디 참여해 주십시오. 내가 참여해야 내 삶이 바뀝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시민들께서 수용하지 않는 한 소각장의 증설은 없습니다. 하지만 함께 대화하십시다. 함께 머리를 맞대고 힘을 모을 때 서구의 환경 문제도 가장 좋은 방법으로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시민 여러분의 참여를 호소드리면서 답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